홍매화에게 묻다. 시인 정경이. 매서운 추위가 저 꽃들을 일으켜 세웠다. 임자도 홍매화 동산. 곱디고운 화엄 앞에서 사진을 찍는다. 마음 어귀에 빛이 머문다. 이대로 멈춰 살 수 있다면 아직도 널 사랑해서 나는 슬프다. 그런 나를 받아들일 수 없어 아프다. 그리움의 뼈마디 욱신거려도 너에게 갈 수 없다. 영혼을 분갈이해 볼까? 나는 홍매화에게 묻는다. 너는 얼마나 많은 서릿길을 헤매다 꽃이 되었을까? 홍매화는 사진 밖에 나의 손을 잡아당겨 속삭인다. 너의 별들과 함께 걸어봐.